오늘 말씀 신명기 1장입니다. 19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신명기 1장 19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19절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지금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출애굽 2세대들에게 마지막으로 설교하는 말씀입니다. 지난 40년을 뒤돌아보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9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건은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 그러니까 정탐꾼을 보낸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를 너희가 이르러나니. 20절에 사실 하나님께서 이미 주기로 약속하신 땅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가나안 땅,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을 이미 하신 것입니다. 21절 보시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능력과 상관없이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 앞에 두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 땅에 올라가라고, 그리고 낙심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했었습니다. 계속해서 22절을 보시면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이것은 정탐꾼을 보낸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바로 입성을 하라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정탐꾼을 보내어서 가나안 땅이 어떻게 생겼고 그리고 그 땅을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하나님한테 물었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좋게 여겨서 그럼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하셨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실 정탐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가나안 땅에 입성해도 되지만 인간적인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을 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마음까지도 받아주시고 그것을 허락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24절, 25절을 보시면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정탐꾼을 보내보니 이 에스골 골짜기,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지금 골짜기인데요. 그곳을 정탐하고 그곳에서 자라는 이 열매, 이 과실들을 가지고 돌아와 보니 그 땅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꿀이 흐르는 땅이었고 좋은 땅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긍정적인 측면이고요. 그러나 26절과 27절, 28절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네, 읽으면서도 화가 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많은 사랑과 은혜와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지난 광야의 40년 동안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좋은 과실이 있을 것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28절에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여 그 성읍들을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그러나 정탐하면서 본 그들의 성읍, 큰 성읍과 그리고 그들의 군사와 눈에 보이는 이런 부정적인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여서 여기에서 죽게 하는구나라고 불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그런 지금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내 눈에 보기에 크고 두렵고 그리고 세상과 비교하여서 내 모습을 보니까 이 초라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것을 망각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인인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29절부터 33절에 이르기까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9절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그렇게 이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 계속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다시 한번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근거는 너희들보다 항상 하나님께서 30절에서 먼저 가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출애굽 사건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면서 내가 그때도 너희의 목전에서 너희 눈 앞에서 10가지 재앙 홍해를 가르시고 이 출애굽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31절부터 33절 말씀 보시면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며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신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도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출애굽 19장에서는 독수리 날개같이 너희를 보호하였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기 아들을 안는 것은 자기 목숨을 버려서까지 위협으로부터 안는 것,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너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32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33절에서도 오늘 본문에서 계속 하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러니까 24시간 내내 그리고 이렇게 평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호하기 때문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올 한 해 이 2024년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세상은 크게 보이고 큰 성벽이 하늘에 닿으며 그 사람들은 아낙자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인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세상과 비교하면 한없이 초라하는 우리의 모습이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항상 너희보다 내가 먼저 가겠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하겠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하는 그런 존귀한 존재가 바로 너희다. 그리고 너희를 내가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보호하겠다는 그런 하나님께서 존귀 여기시고 가장 사랑하시는 존재가 바로 우리 성도인 우리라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모세의 마지막 설교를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으로 유언을 남길 때 하나님 그 엑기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오늘 말씀 통하여서 모세는 출애굽 2세들에게 하나님 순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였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서 정탐꾼을 보내고 하나님 그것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지만 돌아온 다음에 하나님의 구원을 뒤집고 하나님의 명령 약속을 믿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상과 비교하여서 초라한 이 우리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 부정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하나님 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광야 생활 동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리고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새해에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성도로서 당당하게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세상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